자, 오백사십의 양의 약수 중에 짝수의 개수를 P, 삼의 배수를 Q라고 했을 때 당연히 이제 약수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얘를 먼저 소인수분해 먼저 하셔야 돼요. 자, 소인수분해 이로 하시면 이백칠십 나오고요. 이러면 백삼십오가 나오고요. 뭐 오 갖다 해볼까요? 오, 이십칠 나오고요. 자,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죠. 이건 바로 들어가도 되겠죠? 이런 식으로. 자, 그럼 오백사십 소인수분해한 거는 이의 제곱, 그 다음 곱하기 삼의 세제곱, 곱하기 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, 여러분들 어차피 이의 배수하고 삼의 배수를 못 거예요. 짝수니까. 자, 그럼 보시면 이의 제곱이라는 거는 약수로서 일 또는 이 또는 이의 제곱이 나올 거고, 삼의 세제곱이라는 아이는요. 삼의 세제곱이라는 아이는 약수로 나올 수 있는 게 일 또는 삼의 일 제곱 또는 삼의 제곱, 그 다음 삼의 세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요. 자, 그 다음 오라는 아이는 뻔하죠. 일 또는 오 아니야? 일 또는 오. 자, 일단은 짝수부터 보시죠. 짝수. 그럼 짝수랑은 이의 배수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 노란색에서 하나를 고를 때 일을 고르고 여기서 뭘 고르고 뭘 고르든 이가 무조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짝수의 개수는요, 여기에서 무조건 얘 아니면은 얘를 뽑아 들어가야 돼요. 그래 이의 배수가 나올 거 아니야? 자, 그럼 우리가 일단은 짝수의 개수 P니까 P라는 거는요, 자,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죠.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. 그럼 두 가지. 그 외에는 나머지 뭐가 나오든 상관없죠. 일을 뽑든 뭐를 뽑든 삼의 제곱을 뽑든. 자, 여기서 뽑는 건 네 가지. 자, 여기서 뽑는 건 두 가지죠. 그럼 사, 사, 십육이 나온다, P는. 자, 그 다음 거. 자, Q를 볼게요. 자, Q라는 거는 우리가 삼의 배수죠. 삼의 배수. 즉, 자, 여기 초록색 파트에서 얘를 뽑거나 얘를 뽑거나 얘를 뽑아야 삼의 배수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렇기 때문에 자, 여기서는 아무거나 뽑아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앞에서 뽑을 수 있는 건 세 가지. 자, 여기에서 뽑을 수 있는 거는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니까 몇 가지? 세 가지. 자, 여기는 둘 중에 하나니까 두 가지겠죠. 아무거나 뽑아도 상관없으니까. 정리해주면 삼, 삼, 구, 구, 이, 구, 열여덟 가지 나온다, Q가. 자, 문제에서 그래서 요구하는 게 뭡니까? P 더하기 Q죠? 둘이 나오면 답은 몇 나온다? 서른네 가지가 나온다.